자, 오늘 역전재판을 끝내볼까요? 뭐야, 왜 안 나오지? 왜 no signal이지? 일단 재부팅을 좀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
문낀서님 화면이 너무 구려요.
디디님 고맙습니다. 이런 거 어때요? 좀 힙하다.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미래 방송 같다, 그죠? 지하철역 같아요? 뭐야, 왜. 아니, 근데 좀 어이가 없어. 뭐가 고장난 건지 또 원인을 모르겠네. 왜 항상 이러냐?
누구야? 누가 전지적 소카치 피점이래.
수리기사님 부르자고요? 이거 해줄 수 있는 기사님 계신가? 없어요. 그 방송을 이렇게 고쳐주는 사람은 없더라고. 전화해보라고요? 아니, 전화해도 이걸 어떻게 알아? 한번 해볼게요.
음, 음.
여보세요? 매력아 자니? 어? 매력아, 밤 지금 이러면 어떡해?
아니, 나, 일 있어서 있다가, 낮에 들어와서 다시 잤어.
아유, 피곤하구나. 미안하다, 야.
왜, 무슨 일이야?
아니, 너 방송 세팅 좀 물어보려고. 나 지금 방송 중인데.
방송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뭐, 무슨 일이시죠?
아니, 너 투컴 쓰나?
예, 예, 예.
나 갑자기 컴퓨터 화면을 갑자기 no signal이 뜬다?
예.
왜 그럴까?
이거 언제까지 잘 됐어요?
방금까지.
근데 갑자기 안 되는 거야?
갑자기.
아, 컴퓨터를 잡히는 게?
갑자기.
아, 그냥 갑자기 나가버린 거야?
응, 갑자기.
그래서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, 제일 먼저? 왜? 내가 무슨 기사야? 형은, 나는 형한테 그거밖에 안 돼?
아니, 나도 안 하려고 했는데, 자꾸 너한테 전화를 하래. 나도 너가 이렇게 말할 거 알고 있었어. 근데 자꾸 전화를 하래. 근데 지금 내가 안 하면 내가 약간 고집 부리는 사람처럼 되는 거야.
어.
왜 매력이한테 전화를 안 하냐?
아, 아니, 형,
어? 매력이가 다 알려줄 텐데. 근데 나는 알고 있지. 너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걸.
어, 아, 유튜브가 뽑으려고 전화한 거야?
근데, 어? 뭐, 아, 유튜버가 뽑으려고 한 건 아니고, 나오면 좋지.
유튜브가 뽑으려고 전화한 거야? 아,
근데 그러려고 한 건 아니고. <laughs>
사실 우리 순돌은 문제 해결을 위한
열심히 할게.
어,
기안이야. 둘이 케미를 보고 싶었어.
자, 다시 대화로 돌아와서.
어,
그래, 나도 방송을 켜놓고 게임컴을 킬 때 안 잡힐 때가 많어.
근데 지금 한 3번 정도 방폭하면서 껐다 해보고 해보고 해봤는데 안 되거든?
다 해봤구나.
음, 음.
다 해봤구나. 그러면은, 컴퓨터를 새로 사자. 컴퓨터 살 때는 컴마왕, 추천이는 조매력. 감사합니다.
야, 그 정도밖에 안 돼, 매력아?
컴퓨터 살 때는 컴마왕, 추천이는 조매력.
너한테 난 너한테 그냥 호구니? 어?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이야 유튜브가 또 오지게 뽑았다.
아, 이걸로 컴퓨터 안 된다는 핑계로 애들한테 전화나 할까요? <laughs> 아, 이게 안 된다니까, 근데.
빨리 컴퓨터 사러 갑시다.
이거를 누가 어떻게 고쳐? 뭐, 전화. 매력인데?
뚜름님이 윈도우송 라스푸틴 보고 너무
여보세요.
야.
재밌대요.
어,
이게 오늘 방송 키기 전에 다 해봤는데 됐는데 갑자기 안 된다는 거지.
그치, 그치. 방송에서도 됐어, 심지어. 이거 좀 심각하다, 야. 나 이거 컴퓨터 게임 못하면 안 되는데. 재밌는 게임 컴퓨터에 다 있는데.
아니 뭐 해봤자 어차피 슈게임 같은 거 할 거 아니야.
음. 야, 너 슈게임 무시해?
무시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슈게임을 돌리는데 그렇게 사양이 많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.
나는, 좋은 환경에서 방송하려고 돈 비싸게 쓰는 거지. 아니, 그럼 와서 좀 세팅을 해주던가, 매력아. 어?
아니 그래서 요즘 내가 형 때문에 토탈 믹스를 공부하고 있어.
아, 그래? <laughs> 그래. 공부 좀 해서, 여기 와.
방을 붙여줘봤자 그 형님의 집
여기 한번, 어? 음.
선바를 발골하시는 매력님.
사실 울타리잖아요, 집은.
그치, 그치.
들어가려면 또 이제 선바님과 좀 이렇게 그 도르쿠막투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,
도루크막토 하는 시간이 뭐야?
예, 그 교감하는 거.
어,
선바님과 친해지려면 그걸 한 1년 정도 가져야 된다는 이게 좀 국룰이기 때문에.
아, 아, 아이, 한 10년은 해야지.
조선 너무 좋아 지대 좋아.
<laughs> 하긴 그래, 나도 약간 모자란 것 같긴 해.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래도 선바님이랑 많이 친해졌다고 느끼는 게, 여러분들 선바님이 이제는 전에는 막 이제 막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고 이럴 때 아, 형 워낙 많이 바쁘니까 막 이러면은 그냥 그지 막 이런 식으로 그냥 고개 끄덕끄덕 하고 말았는데, 얼마 전에는 드디어 아, 나 좀 불러줘 라는 얘기를 본인이 직접 하셨어요.
어, 음. 아,
그래서 아, 이제 진짜 나랑 점점 도르쿠 마쿠가 더 끈끈해지고 있구나.
아, 그치, 그치.
잠시만요.
음.
내가 문제 생기면 도와주시는 분한테 지금 AS 문의 넣어놨어.
진짜? 아, 역시. 이 매력이한테 전화한 게 정답이네. 매력인 몰라도 매력이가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아가지고.
아, 오케이, 잠시만요.
아싸가 인싸 친구를 활용하는 법.
원래 아싸의 친구는 인싸예요, 여러분. 왠지 알아요? 아싸 둘은 서로 안 만나서 친구가 될 수가 없어.
그 XSplit 자체에서 잡는 게 아니라 컴퓨터 화면을 띄워주는 그 에버미디어 사의 프로그램을.
매력님 그냥 출장 서비스 와주세요. 여기가 어디냐면.
HDMI가 송출컴으로 in을 하고 아웃을 내 모니터.
됐다, 야.
아, 됐어? 오케이.
고개 들어 차민도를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바탕화면이 왜 그래요?
통합니다.
어? 나타나면 멋있지 않아?
아니요.
내 인생이야. 아이, 고맙다, 야.
일단 방송하세요. 예.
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
네, 좋은 방송 되세요.
아이, 고마워.
컴퓨터 살 땐 컴바와 추천이는 조매력 감사합니다.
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자.
아,
짠! 반짝반짝. 나도 유튜브 영상 올릴 때 태그에다가 인기 동영상 이런 거 쳐서 올리거든. 아무 상관없는 영상에도.
아, 그거 형 샵에다가도 인기 동영상 넣어야지.
그래야. 샵? 샵은 뭐야?
그 샵 하고 넣으면은 제목 상단에 파란 글씨로 3개 뜨는 거 있잖아.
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였어, 그거? 아, 오케이. Thank you.
오늘.
하나 배웠다.